Lesson seven, 아, 칠과 두 번째 어휘 강의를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본 수업의 어휘의 출처는 동아출판사입니다. 그리고 예, 본 자료는 예, 수업 목적으로만 이용할 수가 있고요. 예, 다른 목적으로 편집, 복제, 전송을 할 경우에는 저작권 위반에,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자, 칠 과의 첫 번째 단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 예, 동사입니다. 동사요. To pay someone for the use of something. 자, 뭔가의 어, 사용 때문에 누군가에게 그것을 예, 음, 대금을 지불하는 거죠. 이게 뭐냐면 예, 빌리는 거죠. 빌려, 빌리는, 빌리다. 뭔가를 사용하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요금을 지불하는 것. 그게 뭐예요? 빌리는 거죠. 빌리다. 자, 빌리다. I, I blank a rent tent for our camping trip. 자, 나는 캠핑 여행을, 우리의 캠핑 여행을 위해서 텐트 하나를 빌렸다. 이런 말. 빌렸다. 자, 그러면 빌렸다라는 영어 단어가 뭐죠? 그렇죠. Rent죠, rent. 예, 과거형이니까 rented. 그죠? Rent. 네, rent. 자, 자, 두 번째 단어는요. 두 번째 단어는 예, 동사이네요. 동사. Grow. Grow는 성장하다. 또 바꾸다 이런 말이죠. 예, something. 이게 더 크게, 더 큰 것, 더 좋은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으로 뭔가를 성장시키고 더 바꾸는 것. 자, 우리말로는 그거를 예, 발전시키다 또는 예, 성장시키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영어에서 에, 발전시키다, 성장시키다 이런 단어가 뭐가 있죠? 그죠? D로 시작하는 단어죠. 예, 자, at that time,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도시들이 에, 빠르게 에, 발전하고 있었다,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에, 발전하다라는 동사는 그렇죠. 에, develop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evelop, 발전하다, 성장시키다. 뒤에 ment를 붙여서 명사형으로 바꿔 쓰기도 해요. 발전이라는 의미로 develop, 예, 기억해 두십시오. 발전시키다, 성장시키다입니다. 그렇죠? 자, 다음 단어는요.
자, 다음 단어는 또 동사입니다. 자, move는 움, 움직이다, 이동시키다 이 말이죠. 정보를 이동시키다. 어디에서? From your computer. 당신의 컴퓨터에서 from A to 어디로? 인터넷으로 혹은 또 다른 컴퓨터로 예, 정보를 이동시키는 것. 뭐죠? 예, 전송하는 거죠. 전송하다. 전송하다. 또는 업로드하다. 자, 전송하다. 자, I blank the photo that I took in Africa on my blog. 나는 아프리카에서 찍었던 내 사진, 그 사진들을 나의 블로그에 업로드했다, 전송했다 이 말이죠. 여기 보면, 네, 그렇죠. 네, 업로드를 그대로 쓰면 되죠. up, 그죠? load, 그죠? 네, up과 load라는 단어가 합성해서 만들어진 단어죠. 그죠? 짐이라는 거. 자, 업로드하다, 다운로드하다. 그죠? 다운로드 받는 거고, 예, 업로드 올리는 거죠. 업로드, 전송하는 것. 예. 자, 다음. 자, 다음 단어는 자, 명사네요. 어떤 것을 하는 에, 방법이나 길. 그죠? 이거 뭐냐, 우리가 보통 보면 에, 어떤 방식이라고 하죠. 일을 하는, 무엇을 하는 에, 방, 유형, 방식 또는 방법. 그죠? 예, 방법. 그리고 이건 M으로 시작하나 봐요. This is the best blank to solve the problem. 자, solve라는 동사, 뭐뭘 해결하다 이런 말이죠. 그죠? 해결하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최고의 방식이 바로 이거다 이런 말이에요. 자, M으로 시작하는 방법, 방식 뭐죠? 그죠? method죠, method. method, 그죠? method. 이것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이다 이 말이죠. 오케이. 자, 다음 단어는요. 다음 단어는 명사입니다. 어떤 액션, 행위를 가리켜요. 어떤 것을 사는 행위, 그죠? 또 어떤 thing, 어떤 거요? 예, 아, 구매된 어떤 것, 예, 구매된 어떤 것을 가리키죠. 어떤 것을 사는 행위나, 사는 행위나 또는 어떤 아, 구매된, 아, 판매된 그런 물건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뭐냐면 구매, 그죠? 이건 사는 행위고, 그, 어, 또는 구매 에, 물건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에, 그죠? Being bought니까 사는 게 아니라 에, 파는, 팔린 거죠. 구매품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자, uh, the customer is paying for, be paying for 뭐뭐로 뭐뭐를 지불하다 이 말이죠. 그 고객은 그의 에, 구매품으로 구매한 에, 물건의 가격을 지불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His 구매품을 지칭하는 거니까 구매, 구매나 구매품을 나타내는 거 뭐예요? 예, 우리가 어, 몸을 사다 할 때는 buy라는 동사만 기억하지만 영어에서는 이렇게 에, purchase 동사로도 쓰입니다. 이렇게 구매하다 또는 구매 또는 구매품으로 우리가 아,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다음은 동사입니다. Suggest는 뭐뭐를 제안하다 이 말이죠. 뭐 어떤 물건이나 어떤 것이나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뭔가를 뭔가를 suggest 하는 것. 그 뭐냐면 우리는 추천하다 또는 무엇을 권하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죠? 예. 자, what gift would you blank for my sister? 내 동생에게 내 동생에게 어떤 선물을 어떤 선물을 권할래 또는 추천하고자 하느냐. 그래서 R로 시작하는 추천하다 뭐죠? 뭐가 있죠? 그렇죠? 예, recommend. C O M M E N D. 그죠? recommend. 그죠? 추천하다입니다. 추천하다. 자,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예, 명사이고요. 어떤 mark는 흔적을 나타내요. 어떤 아, 물건 또는 아, 다른 indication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요거는 indicate라는 동사에서 암시하다 이런 말이에요. 암시. 자, 뭐에 대한 암시나 흔적이나 어떤 물건을 가리키느냐? Existence는 아, exist라는 존재하다라는 동, 동사에서 나왔어요. 이게 존재. 예, 혹은 passing of some, 뭔가가 지나갔다 또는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아, 어떤 다른 암시나 흔적이나 또는 어떤 물건에 해당하는 게 뭐죠? 그게 예, 자취 그런 거죠. 자취 또는 흔적에 해당하는 단어예요. 자, 영어 문장을 보면 The man disappeared. 자, appear의 반대죠. disappear. 그 남자는 사라졌다. 뭐도 없이, 어떤 흔적도 없이. 그래서 흔적에 해당하는 단어는 뭐예요? 아, 그래요. trace.
예, 흔적도 없이 그 남자는 사라졌다. 이 말이에요. Trace. 오케이. 자, 다음 단어를 보면은 동사입니다. 자, examine 하다는 무슨 뜻이에요? 이거는 예, 검사 또는 뭐예요? 예, 조사. 또 때에서는 예, 시험하는 거죠. 예, 검사하다, 조사하다, 시험하다. 어떤 거를 어, carefully, 조심스럽게 examine하다. 뭐, 뭐죠 이게? 예, 분석하는 거죠. 분석하다. 분석하다. 자, 그 코치는 분석했다. 그죠? 과거형이네요. 데이터를 분석했다. 어, 뭐에 대한 데이터냐면 soccer play, 축구 선수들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했다. A로 시작하는 분석하다라는 단어는 동사는 뭐죠? 예, 그렇죠. Analyze, analyze, 그죠? 분석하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꼭 외워두셔야 합니다. 분석하다. 자, 다음 단어요. 자, 다음 단어는 동사입니다. 동사. 다 말하는 건데 뭘 어떤 것이 be going to happen, 일어날 거라고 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견하다, 예측하다 이런 뜻이겠죠? 예, 예견하다 또는 예측하다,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자, weather forecaster, 날씨 에, 통보관이죠. 날씨 기상캐스터. 날씨에 대해서 미리 얘기하는 예보관이 자, for tonight, 오늘 밤에 heavy, 눈이 엄청 올 거라고 예측, 예견했다 이런 말이죠. 응? 예. 그래서 에, 무슨 단어요? Pre, pre는 미리예요. 예, dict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Predict. 우리 dict는 말하다는 것과 연결이 돼요. 말. 그래서 우리 dictionary 하면 사전이죠. 예, 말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 단어 사전. 그리고 pre, 우린 preview라고 할 거예요. Preview. 미리 보는 것. 예습이죠. 예습. Pre. 그래서 미리 얘기하는 것, 예견하는 것을 우리가 예측하는 것을 predict라고 합니다. Predict. 자, 다음이요. 다음 내용은 quantity. 자, quantity는 어떤 양을 가리켜요. 어떤 것의 양. 예, 또 돈의 어, 액수. 그죠? 돈의 양, 액수. 또는 어떤 것의 물건의 양을 가리킵니다. Quantity. 그래서 어, A로 시작하는 양을 가리키는 단어가 있나 봐요. We produce a large variety of trash every day. 우리는 매일 에, trash는 쓰레기죠. 쓰레기.
상당한 양의 쓰레기를 아, produce, 만들어낸다, 배출한다. 이 말이에요. 양을 가리키는 A, 뭐요? 예, amount입니다. amount. amount. 네. Large amount of trash. 상당한 양의 쓰레기를 아, produce, 예, 배출, 배출한다, 만들어낸다 이 말이죠. 자, 다음 단어요. 자, 다음 단어는 명사예요. Process는 과정을 가리켜요. By, 그리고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은 에, 교환한대. exchange, 뭘? information, 정보를 교환한다. 또는 에, 표현한대요. 그 자신의 에, 생각이나 생각과 감정을 에, 교환하고 정보를 교환하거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express, 표현하는 그런 과정. 그걸 뭐라 그래요? 우린 그거를 소통이라고 하죠. 소통. 또는 통신이라고 하죠. 통신. 그래서 앞에 의사를 붙이기도 하고 소통, 의사소통 또는 통신. 자, 문장을 보면 Radio was the pilot's only means of blank. 자, 여기 means는 이제 수단을 가리켜요. 수단. 라디오는 아, pilot, 조종사들의 유일한 에, 통신 수단이었다. 통신을 지칭하는 단어가 있죠. 우리가 뭐죠? 그렇죠. communication. 네. I O N이죠. communication. 요 단어는 에, communicate, 의사소통하다 라는 동사에서 나왔죠. 명사형으로. 그죠? communication. 자, 다음. 아, 이번에는 에, 명사인데 어떤 질병, illness네. 그 질병은 is like a bad cold. 아주 안 좋은 cold, 감기와 같은 거고, 그렇지만 아, 이것은 아주 very serious. serious는 심각한이죠. 심각한. 예, 아주 심각해질 수가 있, 있는 감기와 같은 게 뭐죠? 예, 예, 독감이죠. 독감. 또는 우리는 이거를 예, 유행성, 유행성 감기라고도 합니다. 그죠? 자, Chris was absent. 크리스가 지금 결석이에요. 왜냐하면 he had 뭐가 걸려 있어요? F로 시작하는 독감이 걸려 있대요. 유행성 감기 뭐죠? 예, flu, 그죠? flu, flu. 이게 원래 에, 줄여서 쓰는 건데 그죠? 인플루엔자라는 말인데 그걸 줄여서 예, flu라고도 표현합니다. 유행성 감기, 독감을 지칭합니다. 예, 독감 때문에 그는 was absent, 결석이에요. 결석했어요. flu. 자, 다음 단어입니다. 다음은 동사예요. 동사. change, 예, 바꾼대요. 그 다음에 뭔가를 바꾸고 또는 affect라는 말은 영향을 끼치다, 영향을 주다 이런 뜻이에요. affect. 자, 영향을 끼쳐서 영향을 끼치거나 또는 뭔가를 바꾸는 것을 뭐죠? 예, 그런 동사를 우리는 영향을 주다. 예. 자, parents는 부모들은 teenager들의 teenagers' lives in many 여러 가지 방 여러 가지 방식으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예, 십 대들이 청소년들이 삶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말. I로 시작하네요. 그럼 뭐예요? 예, 예, influence라는 단어가 있어요. influence. 이거는 예, 동사로도 쓰이지만 때에 따라서는 명사, 영향이라는 명사로도 쓰여요. influence. 예, 예, 영향을 주다 이 말이죠. 자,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자, stay는 어디 머무르는 건데 stay away는 거기로부터 빼는 거예요. 자, from someone, 어떤 누군가로부터 혹은 어떤 것으로부터 예, stay away, 예, 벗어나는 거죠. 피하는 거다. 예, 피하다. 피하다. Some animal, 어떤 동물들은 자신들의 색깔을 바꾼다. 예, 위험으로, 위험을 어, 예, 뭐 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A로 시작하는 피하다는 동사가 있죠. 뭐예요? 예, avoid라는 동사가 있어요. avoid. 예, 이것도 예, 중요하니까 예, 꼭 외워둬야 됩니다. 예, 피하다, avoid 뜻이에요. 예. 자, 다음 단어는 설명이 좀 기네요. 예. growth, 성장이죠. grow에 대한 명사, growth니까. develop에 대한 명사형 성장 또는 성장, 발전을 가리켜요. 뭔가 뭐 어떤 것의 성장이나 발전을 가리킨다. 왜 그러냐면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이것이 affect 영향을 준대요. 더 큰 지역이나 혹은 large number of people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이 어떤 것에 더 크게 확산되고 발전되는 것. 자, 그게 뭐냐면 확산.
또는 예, 전파죠. 지역적으로 더 넓은 지역으로, 또 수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는 것, 커지는 것, 우리는 확산, 전파라고 하죠. 영어 문장은 They are trying to control. 그들은 컨트롤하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다. 그 질병의 확산을 컨트롤, 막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S로 시작하는 확산이나 예, 전파에 해당하는 것, 예, 그 뭐냐면 spread. 예, 이거는 명사로도 사용하지만 또 동사로도 쓰입니다. spread, 확산하다, 확산되다 이 말이죠. 예. 자, 다음이요. 다음은 예, 명사형입니다. 명사. 어떤 something, 어떤 것을 지칭하는데 그것은 뭔가를 보여준대요. 뭘 보여주냐면 당신이 may, 뭐뭐 할지도 모르는 뭐예요? Particular illness, 특정한 질병에 걸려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뭔가, 그거, 어떤 거, 뭐예요? 우리말로는 예, 증상이라는 거죠. 증상. 예, 또는 예, 징후를 나타냅니다. 징후. 자, the first branch of the disease is coughing. 예, 그 질병의 첫 번째 증상은 기침하는 거다. 기침하는 거다. 증상에 해당하는 단어가 뭐 있죠? S에 시작, S로 시작하는 단어, 증상, 예, symptom 이런 단어가 있어요. symptom. 예, 이 단어도 아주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예, 꼭 외워둬야 합니다. 징후, 증상, symptom입니다. symptom. 자, 다음. 자, a large amount of information. 자, 이거 아까 했죠? amount는 양이라고 그랬습니다. 많은 양, 정보의 많은 양인데 그것이 예, store, 저장돼 있대요. 어디에? 예, 컴퓨터 시스템에 저장돼 있는 많은 양의 예, 정보. 그걸 뭐냐면 우리는 아, 데이터베이스라고 하죠. 예, 예, 데이터베이스. 그냥 이거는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예, 데이터베이스. 그렇죠? They keep a, a database of all the students' grade. 그들은 그 학생들의 모든 성적을, 예, 그 학생들의 모든 성적을 예, 데이터베이스에 예, keep, 유지하고 있다. 유지한다 이 말이죠. 자, 다음. 다음은 동사입니다. 동사. To become better. 더 좋아지네요. 혹은 to make something better. 어떤 것을 더 좋아지게 만드는 거죠. 예, 그게 뭐냐면 우리말로 예, 향상시키는 거죠. 향상시키다. 또는 예, 향상하다.
자동사로 쓸 때는 향상하다. 타동사로는 뭐뭐를 향상시키다. 자, I want to blank my English writing skill. 나는 writing skill, 작문 기법을, 나는 작문 실력을, 나의 영어 작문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다. I로 시작하는 향상시키다의 단어는 improve, improve, improve. 향상시키다. 이것도 중요한 단어니까 꼭 외워두세요. improve, 향상시키다. 자, 다음 단어요. 자, 다음 단어는 동사야. 자, 여기 contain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뭐냐면 예, 포함하다 이런 뜻이에요. 함유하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part of a whole. whole은 전체죠. 전체의 부분으로서 뭔가를 포함하다 이런 말이에요. 포함하다. 그래서 포함하다라는 뜻의 I로 시작하는 단어가 뭘까? 자, 또 tour, 그 여행은 아, 아, visit는 동사가 아닐 땐 명사예요. 앞에 a가 붙어 있으니까. Eiffel Tower, Eiffel Tower를 방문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I로 시작하는 예, 포함하다라는 동사는 예, include, include, 예, include. 자, 이거를 참고로 알아두시면 in 대신에 ex를 붙이면 예, 배제시키는 거죠. 반대로 예, 배제시키는 거예요. include는 포함시키는 거예요. exclude는 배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contain이라는 단어도 또 알아두십시오. 오케이, include. 자, 다음 단어요. 자, 다음 단어는 명사입니다. 어떤 행위 또는 과정을 가리킵니다. 자, accomplish란 말은 성취하다, 이루어내다. 자, 어떤 업무나 또는 어떤 기능을 성취해내는 과정 또는 그런 행위, 또 어떤 어, 일에 대한 성과를 나타내죠. 성과. 또는 스포츠의 어떤 거에서는 어떤 경기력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죠? 네, 경기력. 자, 그러면 the uh, blanks in the World Cup. 월드컵에서의 뭐는 was poor, 저조했다 이 말이죠. 네, 월드컵에서의 경기력, 네, 경기력은 저조했다. 성과와 경기력을 나타내는 단어 P로 시작하는 게 뭐 있습니까? 네, 그렇죠. Perform.
performance죠. 예. 예. 우리 보통 퍼포먼스, 퍼포먼스 한다 그러죠. 이거 사실 명사형이죠. 어디서 왔습니까? 예. 예, perform이라는 동사에도 왔죠. 예, 뭐를 행위 예술을 펼치는, 예, 뭔가를 나타내는, 보여주는 perform. 그래서 performance, 성과나 경기력, 그죠? 예, 연주력, 음악에서는, 예, 또 예술에서도 많이 쓰이기도 하죠. performance. 오케이. 자, 다음 단어가 있나요? 예, 이게 마지막 단어일 것 같네요. 자, 다음 단어는, 자, 이거는 숙어인 것 같아요. 예, on을 포함한 숙어예요. 오케이. 자, center on, 어디 어디에 중심을 두다, 중심을 두다. 또는 dedicate란 말은 어떤 뜻이냐면 헌신하다, 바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be dedicated 했으니까 어디 어디에 바쳐지다 뭐예요? 예, something, 특별히 뭔가에 바쳐진 또는 뭔가에 중심을 두다 이런 말이면 우리말로는 이것을 예, 주력하다, 예, 집중하다, 주력하다, 어디 어디에 예, 주목하는 거죠. 집중력을 두는 거죠. 주목하는 거. 많은 사람들, many people은 environmental issue, issue는 어떤 우리가 주제를 가리키죠. 주제. environmental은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예, 환경, 환경적인 예, 주제. environment가 아니라 environmental이니까 형용사가 되겠네요. 환경적인 주제에 많은 사람들은 뭐예요? 예, 집중한다. 예, 집중한다. 또는 예, 주목한다, 주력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예, 집중하는 것, 주력하는 것을 우리는 예, 예, focus란 말을 쓰죠. focus, 초점을 가리키죠. 예, on, 어디 어디에 초점을 맞추다. center on, focus on, 예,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주목하다, 주력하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칠 과의 단어들을 영영 의미와 함께 영어 문장으로 더불어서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봤습니다. 단어는 자기가 열심히 쓰고 또 발음하고 읽어보면서 에, 마음속에 그래서 깊게 저장이 되니까 그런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의 아, 강의, 모든 강의는 유튜브의 광석쌤 영어교실에 나와 있습니다. 언제라도 여러분이 접속하셔서 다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좋으면 또 구독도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